네, 이번 시간에는요, transformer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네, transformer는 여러 가지 이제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 네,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뭐 isolation 기능도 있고요. 여러 가지 기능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 네, 오디오에서는 이제 iso, isolation 용도로 제일 많이 쓰니까 isolation의 의미를 중점적으로 해서 transformer가 어떠어떠한 일들을 하는지 말씀을 드리는데, 이거를 그러면 왜 내가 어? 음향 엔지니어인데 뭐 전자회로 부품까지 내가 알아야 되느냐, 왜 알아야 되느냐, 이런 의문을 가지실 수 있는데, 네, transformer는요 오디오 장비에 전방위적으로 많이 쓰입니다. 어디에 많이 쓰이냐면 네, 거의 구십구 퍼센트의 디지털 오디오 장비에 다 쓰이고요. 입출력단에 다 하나씩 들어가죠. 그 다음에 splitter 장비, 네, active 타입에도 많이 들어가고요. 네, passive 타입은 다 transformer로 돼 있죠. 그 다음에 분배기, 여기에도 이제 뭐 active 분배기가 됐건, 예, passive 분배기가 됐건 여기에도 또 많이 들어갑니다. 예. 그래서 이 transformer에 대해서 잘 모르고 계시면 정확한 디지털 오디오 전선과 아날로그 오디오 전선을 구분할 수가 없고요. 네. 그리고 이 디지털 오디오의 그라운드 처리를 알려면 또 transformer에 대해서 알아야 되고요. 이 transformer에 대해서 알아야 디지털 오디오의 전송 그라운드에 대해서 알 수 있고, 이거에 따라서 내가 그러면 어떠한 오디오 시스템을 구성할 때 어떠한 패치를 선택하게 될지, 어떠한 패치를 선택하게 될지 자기가 알 수가 있어요. 그냥 뭐 아무 의미 없이 그냥 위아래 끊어진 패치를 쓴다 이러신 분들 봤는데 그거 아니거든요. 상황에 따라서 마-, 패치를 어떠한 패치를 선-, selection을 하고 어떠한 패치를 결선을 하는지, 그거는 이제 그 이 transformer를 알아야 디지털 오디오를 알고, 디지털 오디오를 알아야 이 패치에 대한 selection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네. 네, 그러면은 일단 transformer에 대해서 일단 말씀을 드려볼게요. Transformer는 요렇게 기호로 그리고요. 이 transformer가 하는 일은 첫 번째로 먼저 그라운드 분리를 해주거든요. 예. Ground isolation. 지난 시간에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서로 다른 두 개의 시스템이 각각의 그라운드를 가지고 있다면 여기서 일로 신호를 이렇게 그냥 줘버리면 여기에 그라운드 포인트와 여기에 그라운드 포인트는 차이가 나서 이 신호에서 hum을 유발하게 되는데, 이때는 이렇게 transformer를 이렇게 써주면 중간에 그러면은 요 시스템은 이렇게 해서 하나의 루프가 끝나고 여기서도 이렇게 해서 요 장비도 이렇게 해서 루프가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 장비를 A라고 보면 장비 A의 부하는 transformer 일 차 축으로 요 장비는 이제 끝났고, 그 다음에 요 장비 B는 요 transformer로서 transformer에서 유도가 된 유도된 전기 신호를 쓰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되면 여기에 접지 그라운드 그라운드 전위와 이쪽에 그라운드 전위가 아무리 차이가 많이 나도 차이가 많이 나도 아주 완벽하게 신호만 넘겨줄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러한 기능을 바로 ground isolation이라고 하는 것이죠. 네. 그래, 그래서 이렇게 유도된 전기 신호를 우리가 floating 신호다 이렇게, 이렇게 부르는 경우도 많고요. 이렇게 transformer로 이렇게 예, 그라운드를 분리해서 주는 거를 우리가 또 floating 한다 이렇게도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된 거는 이렇게 유도된 신호를 자장에서부터 자장이나 유도된 신호를 우리가 floating 신호라고 보통 합니다. 그러니까 floating, 그라운드를 분리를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쪽의 그라운드와 이쪽의 그라운드가 그라운드 전위가 아무리 차이가 많이 나도 신호만 유도해서 쓸 수가 있는 거죠. 이게 이제 transformer의 ground isolation이고요. 네.
요 기, 요의, 요거에 막강한 기능을 이용해서 이제 디지털 오디오를 요렇게 해서 전송을 하는데요. 이건 이제 디지털 오디오 할 때 말씀드리고, 그러면 그라운드를 분리한다. 그라운드를 isolation 한다. 네. 요거는 곧 어떻게 됩니까? 네. 부수적으로 그라운드 loop를 제거해 줄 수 있죠. 또 네. 직접적으로 서로 연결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ground loop가 또 자연스럽게 제거가 되죠. 그래서 이 밸런스 신호를 transformer로 그라운드를 분리를 할 때는요, 여기에 hot, 여기에 cold를 넣고요. 그럼 이 차 측에도 hot, cold가 유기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그라운드는 서로 연결을 해줄 필요가 전혀 없죠. 예. 뭐 필요에 따라서 뭐 스위치를 달아서 뭐 내가 일 차 측의 그라운드를 연결을 할 것인지 안 할 것인지 뭐 스위치를 달아줄 수가 있겠지만, 거의 대부분은 ground isolation이 목적이라면 당연히 그라운드는 이렇게 끊어졌죠. 그 다음에 이 transformer에 그러면 또 다른 기능 한번 말씀드릴게요. isolation만 있었던 게 아니라 두 번째, 첫 번째는 제가 이제 ground isolation 말씀드렸죠. 네, 그라운드 분리. 네, 이거는 이제 자연스럽게 ground loop 제거가 되는 거고, 두 번째는 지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언밸런스와 밸런스 간의 신호를 아주 쉽게 변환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알씨에이 잭에서 나오는 신호와 기준 전위를 transformer의 일 차 측에다 이렇게 연결을 하고, 이 차 측에서는 이렇게 해서 hot과 cold를 뽑으면 되고, 여기는 당연히 이쪽 장비에서 이렇게 시그널 그라운드 기준 전위 선을 일 차 측에다 이렇게 넣어주는 거죠. 그 다음에 이 기준 전위는 뭐 연결을 해줘도 되고 안 해줘도 되고, 이렇게 되면 이게 연결을 안 하면은 여기는 요 사이는 당연히 ground isolation이 지금 된 거죠.
근데 이렇게 연결이 되면 예, ground isolation이 아니라 그라운드를 내가 강제로 연결을 해서 동전위를 지금 만든 거죠. 그러니까 내가 ground isolation이 목적이면 이거를 이 스위치를 off해야 되겠죠. 아예 뭐 달지 않거나, 예. 아니면 예, 이렇게 해서 언밸런스에서 밸런스 신호로 보내면 예, 받는 쪽에서는 입력 임피던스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예, 이 접지를 기준으로 hot과 cold 사이에는 당연히 이렇게 입력 임피던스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받아주면 자연스럽게 여기는 hot과 cold가 유도가 되고 씨엠알알 효과에 의해서 동상도 제거할 수 있죠. 그 다음에 밸런스에서 언밸런스로 변환을 할 때는 거꾸로 이렇게 해서 hot을 여기다 넣고 cold를 여기다 넣고, 그럼 이 신호의 차만 이쪽으로 유도돼서 넘어가면 여기는 이제 floating 된 신호가 되는 거죠. Floating 된 신호에서 접지를 중점에서 내리지 않고 이쪽 한쪽 끝을 접지 내리고 이쪽을 출력을 뽑아서 쓰면 이게 이제 언밸런스가 되는 거죠. 네. 두 번째는 그래서 밸런스와 언밸런스 간의 변환이고, 여기서도 이 hot cold 접지에서 이 접지를 예, 다음 단으로 붙일 것인가 말 것인가, 뭐 스위치를 달던지 안 하던지, 안 하면 ground isolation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또 어떤 기능이 있을까요? Transformer가. 예. 신호 예. 분배 기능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splitting 기능도 있고, splitting이라고 하는 게 맞겠죠. Splitting. 신호 분배하면 이제 gain까지 조정돼야 되니까 gain은 조정 안 되더라도 신호를 이제 splitting 해주는 기능이 있어서 이렇게 transformer라는 게 예, 사진에 뭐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요렇게 요렇 예를 들어서 요, 요게 코어라 코어라는 데다가 코일을 이렇게 둘둘둘 감는데 일 차 측에다가 요렇게 이렇게 와, 코일을 요렇게 감고 이 차 측에 코일을 요렇게 하나 하나 이렇게 뽑고 하나를 여기다가 옆에다 더 감는 거예요. 이렇게. 예. 그러면 여기서 일 볼트 알엠에스 들어가면 여기에 턴수, 턴수가 일 대 일이라면 일 볼트가 일 볼트를 유도할 수 있고 이쪽에도 똑같이 일 볼트를 유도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일 볼트에 일 볼트 알엠에스의 교류구 신호가 들어가서 예, 완전히 <clears throat> 그라운드가 <clears throat> 완전히 그라운드가 분리된, ground isolation 된, 예, 교류 신호 두 개를 뽑을 수가 있거든요. 세 개 뽑으면 세 개도 할 수 있겠죠. 네 개도 가능할까요? 예, 보통은 많이 감으면 많을수록 면적도 넓어져야 되고 오디오 transformer의 특성도 떨어지기 때문에 보통은 세 개 이상은 하지 않습니다. 예, 신호의 분배 기능이 이렇게 있습니다. 신호의 분배 기능. 예, 여기에 교류 신호를 넣-, 넣어주면 여기에 또 이렇게 교류 신호가 두 개가 똑같은 게 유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원리를 이용해서 나중에 이제 그 passive, passive mic splitter나 예, line splitter에 이거 많이 사용합니다. 네 번째는 또 어떤 기능이 있을까요? 예, 임피던스 매칭 기능이 있는데, 이게 사실 이게 임피던스 매칭이라는 표현이 정확하진 않고요. 예를 들면 임, 나중에 임피던스 할 때 제가 말씀을 드리겠지만 임피던스가 높은 곳에서 임피던스가 낮은 곳으로는 우리가 전력을 전달해 줄 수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때는 여기다가 이렇게 트랜스를 써서 전력용 트랜스를 그 쓰는 거죠. 전류를 많이 흘릴 수 있는. 전력용 트랜스는 크기가 크죠. 예. 원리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 이쪽에다가 높은 턴수를 갖게, 즉 높은 임피던스를 갖는 트랜스를 쓰고, 여기다가 낮은 임피던스를 갖는 턴수를 적게 해서 낮은 임피던스를 갖게 해가지고 이렇게 장비를 서로 간에 연결을 해주면, 예, 이쪽에 있는 전력 A가 A 전력이 B 쪽으로 전달을 해줄 수가 있어요. 예. 이렇게 해서 쓰는 가장 대표적인 트랜스가 뭐죠? 예, 옛날에 리니어 전원에서 많이 썼던, 예, 전원 트랜스죠. 전원 트랜스. 가장 대표적으로 전원 트랜스는 여기에 이백이십 볼트에다가 제가 예를 들어서 지금 이쪽 부하에서 전류를 땡겨 쓴다면 이쪽 부하 십이 볼트를 뽑아서 십이 볼트에서 지금 전력, 전력을, 아, 이십이 볼트로 할게요. 계산하기 쉽게. 이십이 볼트를 뽑아서 전류를 십 암페어를 내가 써야 된다면 이때 이십이 볼트 십 암페어를 쓸 때 일 차 측에는 이백이십 볼트에 일 암페어만 흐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너지 보존의 법칙 아시죠? 그게 여기서도 그대로 적용이 돼서 일 차 측에서는 이백이십 볼트에 일 암페어니까 이백이십 와트죠. 예. 그 이백이십 와트가 그대로 이쪽으로 전력으로 전달을 해줄 수가 있어서 전압을 낮춰주면 전류는 이제 일 암페어가 아니라 십 암페어까지 쓸 수 있게 돼 있죠. 그러니까 고, 고전압, 고전압 저전류에서 저전압 대전류로 바꾸죠. 이렇게. 얘는 고전압 소전류. 네. 이렇게 전력을 전달해 줄 수가 있어요. 이게 이, 이 여기에 이백이십 와트를 이쪽에다가 그대로 이백이십 볼트로 전, 전력을 전달하면 여러 가지 문제가 있겠죠, 당연히. 그래서 이게 오디오에서도 예를 들면 이제 저, 저런 때 많이 쓰죠. 오디오에서는 옛날에 진공관 앰프가 출력 임피던스가 높아서 출, 입력, 그 다음에 자기 임피던스가 낮은 스피커 있지 않습니까? 스피커는 보통 임피던스가 사 옴에서 팔 옴인데 이쪽, 이쪽으로 사 옴이라는 팔 옴, 사 옴에서 팔 옴이라는 낮은 임피던스로 전력을 전달해 주기, 주려면, 주기, 주기에는 이쪽 진공관 앰프의 출력 임피던스가 너무 높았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항상 매칭 트랜스가 들어가죠. 네. 매칭 트랜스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오 킬로옴 대 팔 옴 이렇게 감죠. 네, 그래서 임피던스 매칭 기능이 있고요. 뭐 요술 램프죠. 저희 저는 이제 취미로 진공관 앰프를 많이 설계를 하고 만지다 보니까 이 트랜스포머는 이게 요술 램프예요. 요술 램프. 정말 이 전자회로로 하려면은 힘든 일들을 얘는 요 하나로 아주 쉽게 많이 해줘요. 분배, 뭐 그라운드 분리, 임피던스 매칭, 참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해주죠, 얘가. 그래서 단점은 크기가 크고 비싸다. <laughs> 비싼 게 단점이죠. 이게 뭐 구리선이 들어가야 되니까 옛날에는 뭐 구리가 쌌지만 요즘에는 좀 비싸나요, 구리가? 구리 비싸잖아요. 그 다음에 코어도 완전히 철로 만들거든요. 이것도 또 뭐, 예? 열 처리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다른, 다른 이제 그 자성의 변화가 잘 유도되게도 또 만들어야 되고, 코어 값도 그래서 되게 비싸요. 예. 요런, 요런, 코어는 이제 요런 거죠. 요런 거. 트랜스를 감는 철심. 예. 트랜스를 감는 철심을 우리가 이제 코어라 그러죠. 코어. 예. 요런 거 상식 아실 필요가 있나 싶긴 한데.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어떠한 기능이 있냐면 L 플러스 R 기능이 있습니다. L 플러스 R 기능은 뭐냐면 트랜스를 감을 때 여기에다가 이렇게 하나의 권선을 감고 여기다가 권선을 이렇게 또 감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차 측에는 권선을 이렇게 하나만 돌려 가지고 이렇게 뺍니다. 네. 그리고 여기다가 L을 넣고 여기다가 R을 넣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 L 신호도 자장의 신호로 변하고 R 신호도 자장의 신호로 변하죠. 근데 이게 자장이 서로 자연스럽게 합쳐져요. 그러니까 L 자장과 L 자기, R, L 자계와 R 자계가 자연스럽게 합쳐져서 이쪽으로 다시 전기 신호가 유도가 되니까 L과 R이 합쳐진, L 자계와 R 자계가 합쳐져서 L과 R에 합쳐진 전기 신호가 유도가 되죠. 그래서 이게 이제 transformer의 예, L 플러스 R 기능이죠. L 플러스 R 기능. 예. 별의별 기능 다 있죠. L 플러스 R 할 때 이게 뭐 내가 L 플러스 R 해야 되겠다. 예, transformer 하나 쓰면 간단합니다. 네, 그리고 여섯 번째는 어떤 기능이 있을까요? 디씨 blocking 기능이 있습니다. 디씨 blocking 기능. 예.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 transformer는 원리적으로 전선이 서로 맞닿아 있는 게 연결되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쪽에 디씨가 교류 신호만 있는 게 아니라 교류 플러스 디씨가 있으면 유도 우리가 의도치 않았던 디씨가 있어도 이 디씨는 절대 이쪽으로 넘어갈 수가 없어요. 네. 여기는 교류 신호만 이렇게 넘어오거든요. 단 영 점 영영영영영일 밀리볼트도 넘어올 수가 없어요. 예, 서로 예, 서, 서로 전선으로 맞닿아 있는 게 아니라 서로 유도를 시키는 건데 디씨는 유도 자체가 이 차 측으로 될 수가 없거든요. 요거를 디씨 blocking이라고 하고요. 요거를 이제 우리가 좀 약간 세밀하게 예, 디씨 isolation이라고도 합니다. 또 transformer의 isolation이라는 건 ground isolation, 그 다음에 디씨적으로도 완전히 분리해주는 디씨 isolation, 이렇게 두 가지로 볼 수 있고, 요거를 그냥 통틀어서 isolation 한다. 네, 분리해주는 거죠. 그라운드도 분리해주고, 네, 디씨도 분리해주고, 네, transformer의 isolation, 그 다음에 L 플러스 R, 그 다음에 언밸런스와 밸런스 간의 변환, 사 번, 그 다음에 임피던스, 임피던스 매칭에 관련된 부분은 제가 나중에 따로, 따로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 다음에 splitting 기능, 네. 임피던스 매칭 기능은 이게 뭐 결국은 전력 전달이죠. 전력 전달. 예. 요거는 예, 나중에 혹시 뭐 전력 부분을 할 때 얘기가 나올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요렇게 많이 쓰이고요. 우리 방송국에서 특히 이제 쓰이는 용어 중에 요렇게 예, 그라운드를 분리해주고 그라운드를 분리해주고 디씨를 분리하고 L 플러스 R을 하고 언밸런스에서 밸런스를 하고, 요러한 트랜스들은 그래서 일명 우리가 이제 라인 트랜스라고 불러요. 라인 트랜스. 라인 트랜스라고 보통 부르고요. 육백 대 육백, 예, 일 대일 트랜스를 많이 쓰고, 뭐 상, 뭐 경우에 따라서 일 대 이도 쓰고, 뭐 이 대 일도 쓰고, 이렇게 쓰죠. 네, 그러면 이제 transformer에 대해서는 네, 일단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는 예, 이제 transformer에 대해서 알았으니까 디지털 오디오는 어떻게 보내고 주고받는지 디지털 오디오의 전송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